삼양 검은모래 해변에서 어씽, 접지운동 또는 맨발 걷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발은 혈액을 순환시키는데 걸을 때 발을 땅에 디디면 몸의 중량으로 인해 발에 분포된 혈관이 수축되고 발을 땅에서 떼어 들어 올리면 그 누르는 힘이 없어져 혈관이 팽창됩니다. 이 발바닥 혈관의 수축과 팽창의 반복 작용으로 인해 혈액은 발바닥에서 심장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불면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은 수면제를 찾을 일이 아니라 꾸준히 맨발로 걷다 보면 뿌리 깊이 박혀있는 긴장도 풀려나가고 집에 들어와 누우면 서서히 깊은 잠속으로 빠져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에 한두 시간의 숲길, 해변 모래를 걸으면 그것은 자연이 주는 최상의 수면제이자 안정제가 됩니다. 맨발로 걷게 되면 화장실을 자주 찾게 됩니다. 맨 땅과 맨발의 접촉, 자연은 발바닥에 산재한 반사구들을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개중에는 소화기관과 직결된 반사구들도 있기에 내장에 활발한 운동량을 제공하게 되어 화장실을 자주 찾게 됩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면역체계가 정상으로 바뀌어서 감기로부터 해방되고 무좀과 함께 음습한 곳에 버려진 우리들 대부분의 발, 그것은 현대인의 감춰둔 또 하나의 얼굴입니다. 맨발로 걸으면 무좀균과 박테리아는 서식할 수 없게 됩니다.
맨발 걷기는 폐경기 직전의 여성에게 생리의 시간을 연장해 줄 정도로 신체의 시간을 느리게 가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맨발 걷기는 퇴화되고 있는 모든 신체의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신비로운 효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는 약물요법, 식이요법과 같은 방법보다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효과가 월등하고 맨발 걷기의 리플렉솔로지 효과와 천연의 발 마사지 효과를 통해 복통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노인은 간암으로 일 개월의 여생을 선고받고 병원에서 강제 퇴원을 당했던 상태였는데, 그랬던 그가 맨발로 청계산을 오르면서 굳었던 간을 완벽히 재생시켰다는 내용이 방송에 소개되었습니다. 그것은 실화였고 이유에 있는 보고입니다. 당뇨병을 이십일 세기의 에이즈라고까지 부르고 있습니다. 눈에 실핏줄이 막혀 실명할 위험이 높아지고 다리가 썩어 들어가기도 하며 신장도 서서히 나빠지는 등 여러가지 합병증이 함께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맨발 걷기는 이러한 당뇨의 예방과 혈당의 개선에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맨발 걷기로 당뇨를 예방하면 좋겠습니다. 걷기 운동을 할 때 처음 십오 분은 정도는 에이티피가 글리코겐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얻어진 에너지가 사용되지만 그 이후부터는 산소가 체지방을 태워서 얻어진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삼십 분 정도 걸으면 체내에 축적되어 있던 지방이 점차 소모되어 체중의 감소를 가져와서 비만의 예방과 해소에 효과적이 됩니다.
오랜 맨발 걷기에서 오는 또 다른 치유의 변화는 허리 근육의 강화이고, 뼈에 부하를 주는 걷기 운동을 할 경우 뼈와 영양분을 잘 흡수하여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미국 타임지는 걷기는 완벽한 운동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맨발로 하는 일곱 가지 걸음걸이에는 두꺼비처럼 천천히 걷기, 황새와 같이 날렵하게 걷기, 잇몸을 우물거리듯 걷기, 까치발로 걷기, 주걱을 엎어놓은 듯 걷기, 스탬프를 찍듯이 걷기, 가재처럼 뒤로 걷기 등이 있습니다.